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이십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화목하게 하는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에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화목하게 하는 말씀. 그리스도께서 세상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죄를 짓고 나면은 불화하고 반목하게 됩니다. 그러나 죄 문제를 해결되면은 평화가 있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 문제를 해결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하게 하시고 세상과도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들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심으로 깨끗하게 용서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늘 찬양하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도만을 붙들고 십자가만을 바라보면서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님께서 이와 같은 화목하게 하시고 동시에 우리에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들도 어디를 가든지 피스메이커로 화목을 만들면서 화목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받은 자답게 어디를 가든지 선으로 이기는 아름다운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참으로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과 화목하시고 십자가에서 죄 문제 해결하심으로 막힌 담을 다 허시고 화목을 만들어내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하셨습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고 십자가의 도를 붙들고 오늘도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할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